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우리 고객님께서는 사 씨씨, 양쪽이 이 씨씨씩의 필러만 가지고 최대한 모양을 만들어 주십사 하는 어, 니즈를 갖고 오셨던 분입니다. 어, 워낙 또 예쁘고 동안이신데 중안면이 좀 짧아 보였으면 하는 것과 귓볼이 생각보다 좀 크다고 느끼시고, 그 다음에 귓볼과 그 중간 귀 쪽의 연결선이 조금 이렇게 움푹 패 있는 부분들을 해결하고 싶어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귓바퀴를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어, 전체적으로 앞에서 잘 보여서 중안면이 짧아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원하셨었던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어, 필러를 진행을 해서 어, 지금 이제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훨씬 더 정돈되고 더 예쁘고 또 전체적인 얼굴 형태를 좀 보여드리고 싶지만 또 그 부분에 이제 우리 고객님 동의를 받지 못한 부분이라서 어, 못 보여드렸는데, 정말 얼굴이 더 짧아 보이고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누리셔서 시술 후에 엄지를 양쪽 손을 다 척 해주셨던 어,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워낙 또 어, 귀 자체가 귓볼이 좀 크다고 느끼셨을 때 귓바퀴도 이런 식으로 해결이 가능하니까요. 그리고 꼭 많은 양이 아니더라도 적당한 양으로도 또 굉장히 어, 예쁜 디자인을 연출해낼 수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귀필러 관련해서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한테 어, 또 이렇게 이메일이나 댓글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